또 꿈들이 다 크죠.
그럼요. 떠가는 타구입니다.
아, 합니다.
높은 포물선 이 타구 확인이 필요 없을 듯합니다. 히메네스가 오래간만에 홈런을 때려냈습니다. 이 로 끌려가는 상황에서 홈런을 뽑아내
준호가 오면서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. 아, 합니다.
높게 걷어올렸습니다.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. 이 타구는 담장 밖에 떨어졌습니다. 솔로 홈런 오지환
지금 보면 노경은이 두산이.
못했습니다. 툭 갖다 맞춥니다. 기술적인 안타. 박용택 이사 후에 오늘 안타 뽑아내면서 삼 안타 경기, 그리고 개인 통산 삼천 루타도 오늘 경기 달성합니다.
이렇게 몰아붙일지. 이 구 잡아당긴 타구 일 루 쪽 잡았고 홈 승부, 홈에서 아웃, 일 루에서 아웃, 여기서 흐름 끊어집니다. 이닝 종료. 오 구 낮은 공 갖다 흔들리죠. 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. 이 루자 빠르게 삼 루 돌아서 되는군요.
그러니까 이전에 카운트 잡는 슬라이더와 와
백오십 안타, 다섯 시즌 연속 백오십 안타, KBO 리그 최초의 선수가 됩니다. 다
때 이제 기술
그럼요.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좋지 않은 공볼로 출루 그리고 득점이 됐었단 말이죠. 삼 구 변화구 사 구 스윙 아웃 이 구 바깥 정말 아쉬운 대목이었습니다. 맞았어요.
있거든요.
예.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결국 또 육 구 오른쪽으로 멀리 갑니다. 우측 우익수 따릅니다. 우익수 선상 쪽 잡아냅니다. 채은성이 처리. 사 구 좌측 좌익수 쪽으로 멀리 갑니다. 계속 날아갑니다. 펜스를 넘깁니다. 정성훈.
한화는 엄청난 부담을 가질 수밖에 있고요.
당겼습니다. 깊숙한 위치 히메네즈 몸을 날려 끌었습니다. 강하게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 하나. 이 삼 유간 쪽에서 오늘 하이라이트 영상이 많이 나오겠는데요. 네. 예. 몸쪽 당겼습니다. 좌측 좌익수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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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갑니다.
이건 커요.
양석환 솔로 홈런.
홈런이 나왔습니다.
네.